이영범 외도녀 박선영우리가 모르던 진실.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요즘 명품 조연이나 유명한 조연 배우들에 한해서 많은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중에 하나가 이영범 씨 이혼 이유입니다. 이영범 씨는 4살 연하 노유정 씨를 만나서 1994년도에 결혼을 하였는데요. 요즘 들려오는 루머 중에 이영범 외도녀 박선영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영범 씨는 올해 58살로 2016년도에 이혼을 하게 되면서 더 이상 작품에 출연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혼에 대해 노유정 씨가 이야기한 사실들은 충격적이고 충분히 방송에 나오지 않게 만들게 했습니다. 무수히 많은 작품에 조연으로 출연하던 이영범 씨. 그러나 노유정 씨가 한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사건이 공개되면서 많은 화제가 되었는데요. 어떻게 노유정 씨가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유는 이혼 사실을 숨기고 그냥 둘만의 비밀로 간직하고 각자의 길을 걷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후 노유정 씨가 공개한 내용 때문에 여러가지 루머가 생기고 있습니다. 남편이 여러가지 사업을 시도하고 빚을 지게 되면서 자신에게 돈을 구해오라고 시키기도 하였고 외도를 하였다고 하는데요. 외도를 한 상대가 이제는 결혼을 했다고 이야기하면서 당시 결혼한 아나운서 박선영 씨가 이영범 외도녀 박선영이라는 제목으로 많이 루머가 돌아다녔죠. 하지만 박선영 씨는 아니라고 생각되는 이유 중 하나가 노유정 씨가 공개할 때 배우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나운서나 편집자나 MC면 특정 직업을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하면서 박선영 씨는 단순히 악성 루머인 것 같네요. 이영범 씨는 2017년 왕을 창하라 이후의 활동을 완전히 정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2년이 지난 이야기이지만 미투 운동이 많이 활성화되는 요즘에 다시 한번 수면 위로 사건이 올라온 것 같아 보이네요.